컨텐츠 추천이요? 어떤 건데요? 이상형 월드컵, 던파 웃음벨 월드컵 그런 게 있어요? 삼십이 강, 육십사 강까지 있어? 육십사 강 해볼까? 어떻게 업데이트하고 메이플 피엘인데 신화도 없고 너클도 안 주냐? 노커맨드 사막. <laughs> 와, 이거 레전드인데. 와따 코로스카. 이거는 탈크 체금 굿입니다. 와, 이거 안톨레이드 명언이죠. 이거는 사막 세트가 퀵슬롯 여섯 개를 비워놔야 돼요. 그래야 스증렘을 풀로 받을 수가 있는데 단축키를 하나도 안 비워놓고, 굳이 말하자면 그런 거지. 본본인데 위에다가 쥐들기 다 올려놓고 그런 느낌인 거죠. 근데 그 와중에 업데이트하고 매일 풀피엘인데 신화도 없고 너클도 안 주냐 이지를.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소리냐면 이때 탈크가 탈 크로니클, 크로니클을 벗는 거였어요. 안톨레이드 때는 입문 스펙, 그리고 나중에 엔드 스펙이 대부분 크로니클이었었단 말이죠. 진짜 몇몇 고스펙 유저들만 에픽 풀세트였었고, 근데 그 크로니클을 벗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았어. 왜냐? 크로니클 키면 한 가지 스킬만 계속 반복해서 쓰잖아. 그리고 한계가 있어요. 근데 탈크, 크로니클을 벗으려면 그거보다 더 센 세팅을 구하고 나서 벗어야 되겠죠. 근데 그게 그때 당시에는 엄청 어려웠어요. 그래서 크로니클을 벗으려면 애지간한 세팅으로는 절대 못 벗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불소 이부여 풀세 끼고 있었는데 탈크가 좋아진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 탈크, 크로니클을 벗어봤네요. 체감 구십입니다. 근데 개쓰레기 세팅이잖아요. <laughs> 이때 당시 사람들이 다 탈크 체감 구십입니다 유행어 되고 그랬었는데 난 이게 더 웃기다. 신의 가호 아이템을 사용하셔서 패턴을 피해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퀵스를, 아, 이거는 무슨 소리냐면 이모탈이 지금은 변신도 리뉴얼 받았지만 얘가 원래 넘어지면 퀵스가 안 됐어요. 그래서 데몬 배리어로 막았어야 됐단 말이죠. 이렇게. 근데 옛날에는 이 데몬 배리어가 완벽한 방어막이 아니다 보니까 뒤지는 경우가 있었어. 예를 들어 로사오라 넘어뜨린 다음에 번개 벼락 따라라랑 떨구는 패턴이 있었어요. 이런 거 이모탈은 거의 뒤졌어야 됐단 말이죠. 그래서 아, 퀵스 못 쓰는데 이거 어쩌라는 거예요? 문의메일을 보냈더니 아, 그럼 신의 가호를 먹어 병신아, 이런 식으로 답변이 왔다. 난 이게 더 웃기네. 이거는 그냥 뭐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사암지국 통곡이 소문작. 와, 나도 이거 백제 시즌 때 존나 당했는데 씨발. 아니 개잘 나와 리얼로. 신기할 정도로 많이 나와. 그 다음 이거는 묵직하고 서늘한 감각. 이거는 그 고길동 그 둘리에서 나오는 게 있잖아요. 그거 대사인데 카론이 말하는 대사이기도 하죠. 서늘하고도 묵직한 이 감각. 띵진이 형이 작년에 그 축하 방송에서 케이크 먹었을 때 칼 들고 나서 그 캡처한 장면이에요. 난 이게 더 웃기다. 저거는 별로. 아! 와, 이거는 와 무조건 전자인데? 선의의 피해자. 옛날 마수던전 때 마수던전이 멸망했던 이유. 그러니까 이게 자동 비인가 키 입력 프로그램이에요. 유에스비처럼 꽂는 거. 한 키를 존나 빠르게 따라라 이렇게 연속으로 입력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저걸로 커맨더 유저들이 마수던전이라는 굉장히 클리어가 어려운, 거의 전 서버에서 손가락이 꼽을 정도 몇몇 빼고는 아무도 못 깨는 그 정도로 어렵게 나온 던전을 불법 프로그램 악용해서 깨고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유저들이 다 뿔나 있었는데 이런 짤까지 생길 정도. 초보마녀의 특별한 모험이 시작된다. 마수 배달부 키키. <laughs> 욱시바 얼굴 있는 게 존나 귀엽네.
그랬었는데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어서 다 봐줬다. 그래서 불법 프로그램으로 재화 싹쓸이한 유저 다 봐줬단 말이죠. 난리 났었어요. 그래서 용축 또는 크오빅 칭호의 힘지 마부하기. 이것도 좀 센데? 이거는 뭐냐면 버퍼들이 스킬 칭호를 본템으로 끼잖아요. 근데 이 칭호에다가 힘지능 막 십오짜리 옛날 무한의 제단이라는 곳에서 드랍했던 칭호 보주가 있어요. 힘지능 십오짜리. 근데 가끔 뉴비 낚으려고 어떤 쓰레기가 아 이거 버퍼님 바로라고 힘지능 십오 올라가가지고 십사기라고 막 낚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초보들은 어? 그런가? 싶은 거지. 그래서 칭호 스킬 칭호에다가 저거를 바르는 순간 크오빅 이 레벨 보주가 지워지고 용축 이 레벨 보주가 지워지고 대참사가 나는 거지. 그렇게 낚시하는 사이코패스가 있었어요. 근데 나는 이거다. 와, 이거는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만약 리니지였다? 살인사건 났어요. 진심. 옛날에 에픽에 과격한 자의 대검이라고 있었는데 이게 옵션이 그냥 개사기였어. 공격 시 오 퍼센트 확률로 삼십 초 동안 물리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 이것도 이때 당시 어처구니 없는 십사기 옵션이었는데 특히나 이게 제일 사기였어요. 공격 시 무기 갑옷 파괴 상태로 만든. 갑옷 파괴 상태가 되냐면 어떻게 되냐, 방어의 내구도가 굉장히 감소해서 방어력이 거의 영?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낮아져요. 그래서 만약에 갑옷 파괴 상태 됐을 때 스킬한테 탁 친다? 이기런전 킹스로드 이런 보스도 템 존나 좋으면 one kill 낼 수 있을 정도로 방어력이 확 내려가요. 존나 십사기야. 그래서 귀검사가 이거 끼는 게 존나 좋단 말이죠. 근데 옛날에는 에픽이라는 게 먼저 죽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좀 황당한 시스템이 있었어요. 에픽 루팅 시스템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근데 지금 소울브링어랑 버서크 두 명 있잖아. 얘도 쓸 수 있긴 해. 근데 보통은 버서커가 쓰겠죠. 물리공격력 증가가 있으니까. 그래서 둘 중에 누가 먹을지 고민하고 있는데 옵티머스가 갑자기 먹어버린 거야. 얘는 당연히 쓰지도 못하잖아요. 이때는 초월 이런 것도 없었어요. 당연히 교환 불가였고 판매도 안 됐었고 아무런 이득이 없어. 굳이 이득이 있다면 해체해서 찬란한 코스모스를 조금 나오는 그 정도. 그래서 헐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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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임 했는데 안 드시길래 이지랄. 지금 자에픽을 먹는 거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때 당시 자기한테 좋은 무기를 먹는다? 신화 먹는 것보다 더 힘들었어요. 신화랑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 빨강론 초록론 같이 쓰기. 이거는 좀 웃기긴 하네. 이게 뭐냐면 빨강론이 그거잖아요. 데미지 증가, 쿨 타임 증가. 이거는 데미지 감소, 쿨 타임 감소. 근데 이거 둘이 쓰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란 말이죠. <laughs> 이거는 그냥 귀여운 건데 이게 레전드지. <laughs> 소통과 관련된 부분 역시 더욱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소통하겠다 강정호. <laughs> 아니 디렉터에다가 소통하겠다 이거 붙였는데 이렇게 웃길 수가 있냐. 왜냐면 강정호 디렉터가 여태 던파 디렉터 중에서 가장 소통을 안 하기로 유명한 거의 불통의 아이콘. 할 말만 딱 하고 그 외에 한마디도 안 하는 스타일. 이거는 뭐냐면 이계던전이 옛날에 직사하는 패턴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래서 님 무적기 쓰셈 했는데 어떤 파티원이 오케이 하고 채팅 치자마자 바로 튕겼어요. 파티에서 나갔습니다. 그래서 얘 혼자 남겨졌다. 이것도 이때 당시에는 엄청 유명했었는데 이것도 웃기긴 한데 이게 워낙 유명한 밈이었어서.
<laughs> 아, 좀 넘겨 씨발년아. 존나 웃기네. 가족사진. 아! 이거는 히트맨 진각성 컷신 퀄리티 존나 구리다. 가족사진 같다 이거 말하는 거고, 이거는 옛날 루크레이드 클리어하고 나서 시네마틱 영상이에요. 근데 이거를 보통 반서메어라고 불렀어. 왜냐 이때 당시 유행하던 게 그 랜섬웨어 해킹당하는 그거였는데 반 플러스 랜섬웨어 합쳐가지고 원래는 과반수 이상 스킵하면 바로 스킵 되잖아요 지금은. 근데 이때 당시에는 갑자기 한 명이라도 스킵을 안 하면 스킵이 안 되게 패치를 해버려가지고 이 시네마틱을 보여주고 싶었나봐요 네오플이. 갑자기 그렇게 바꿔서 일부러 스킵을 안 하는 사람이 있었어. 근데 이 시네마틱 영상이 굉장히 길었단 말이죠. 그래서 끝까지 풀로 시청하고 그랬었는데 <laughs> 그 와중에 마창사네. <laughs> 역시 큰일은 마창사가. 아 좀 넘겨 땡땡년아. 아 이게 개웃기다. 아! <laughs> 잼민펀치 결혼할까. 아 난 이게 충격적이었어. 이거는 허, 심하네. 구르기랑 안톤 혈홀딩. 근데 안톤 혈홀딩도 이게 레전드였는데, 안톤 레이드 때 사념체 혈이라는 게 있었어요. 요렇게 생긴 네임드였어요. 근데 얘가 처음에는 딜이 안 들어가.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전방으로 그 옛날에 유령열차 있죠, 비코스트 풀로 그 뺑소니처럼 우왕 발사하는 게 있었어. 그거에 부딪히면 캐릭터한테 불꽃이 붙였어요. 그거를 한 세 개 정도 붙이면 얘가 그루기가 나왔어요. 이렇게 그루기가 나오고 그때 딜하는 거였단 말이죠. 근데 그루기가 나왔을 때 홀딩을 하면 얘가 무적이 돼. 그래서 홀딩을 절대 하면 안 됐었어요. 절대 절대. 근데 이거를 모르는 새끼가 농담 아니라 한 구십 퍼센트는 됐어요. 옛날 안톨레이드 때는 패턴 모르고 오는 새끼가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김치님 혈 홀딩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나요? 오오 어떻게 하죠? 칭호 세 개임. <laughs> 그러니까 안톨레이드 칭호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그 와중에 칭호 세 개임 이게 존나 웃기네. 그만큼 자기 경험이 많다는 거야. 혈 넥스로 잡나요? 로플링으로 잡나요? 하니까 넥스 치고 나서 시발로마 <laughs> 하고 바로 강퇴했어. 그러니까 함정 수사를 한 거지. 혈이 홀딩을 하면 안 되는데 혈 홀딩 어떻게 하나요? 물어봤는데 칭호 세 개라고 자신있게 말해놓고 넥스 치고 나서 이지랄. <laughs> 아 이게 레전드인데. 나 이거 개웃기다. 그 다음 퀵스를 못 쓸 경우 마창당하다. 마창당하다가 더 웃기지. 해탈. 술 담배는 해도 웨폰은 하지 마라. 나는 해탈, 이 심해 탈출이 존나 웃기긴 했어. 이게 천순환이 바늘투척 말고는 쓸 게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바늘투척밖에 쓸 게 없어요 이러니까 이때 당시 심해 탈출에서 아 그래? 바늘투척 말고는 쓸 게 없다고? 그럼 그것도 쓰지 마 이 병신아 이러면서 바늘투척을 존나게 너프해버렸어요. 개쓰레기 시궁창 캐릭터가 됐어요. 안 그래도 심해였었는데. 난 이게 레전드긴 하다. 심해 탈출. 소울인데. <laughs> 아 나 이게 너무 귀여워. 왜냐면 던파가 옛날에 딱 이런 감성이 있었어. 초등학생들이랑 그 풋풋한 그때 그 시절. 꼴에 레압겠다고 깝치지 마라 아수라. 소울인데요. <laughs> 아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웃기기도 하고. 예, 전 이거 줄게요. 옛날 생각 많이 나네. 결혼할까? 다음, <laughs> 다음 키스 있습니다. 안톤 저지 실패. 심지어 이게 존나 웃긴 게 토벌 실패도 아니고 저지 실패야. 일 단계 실패한 거. 그러니까 바칼레이드로 따지면 일반 바칼에서 삼룡이 처음에 들어가죠. 근데 삼룡이 한 마리도 못 잡고 터졌는데 다음 기수 있습니다 이러는 거야. 난 이게 더 웃기다.
와, 이거는 비교가 안 되지. 안 드시길래. 와, 사건 안 난 게 다행이에요. 이거는 농담 아니라 칼침 났어도 이상하지 않았을 그런 상황이었어. 요거지. 다음 기술. 아! 와, 이거는 이게 빡세긴 하다. 난 이게 존나 웃기다. 안토레이드의 이런 밈이 존나 많았어. 그래서 유저들이 안토레이드 그때가 그립다 이 말하는 거예요. 이런 빌런들이 존나 많았어. 이게 더 재밌다 나는. 팔 강. 아! 와, 이거 빡세다. 근데 난 이게 더 큰 사건이라서. 최강 굿입니다 혈홀딩. 난 이게 더 웃겨. 함정수사. <laughs> 이런 사람 많았는데. 와, 해탈 함정수사 혈홀딩. 와, <laughs> 와, 이거 거의 결승급인데? 안 드시길래 키키 선의의 피해자. 와, 빡세다 빡세. 와, 이건 완전 박빙이네. 저는 솔직히 말하면 키키 이거는 답이 없어. 결승전. 와, 혈홀딩이랑 키키 선의의 피해자. 맞아, 웃긴 거는 이거고 화나는 건 이거야. 근데 저는 웃음벨 월드컵이기 때문에 취지에 맞게 이거를 주고 싶네요. 이거는 솔직히 웃음벨은 아니긴 해. 굳이 따지면 폭발적인 사건이었으니까 이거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존나 웃기니까. 그래, 웃음벨 월드컵이니까 요거 주겠습니다. 와, 개꿀잼인데?